말을 좀 가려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되고요. 공직자로서는 좀 그런 반성하고 뉘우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점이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솔직히 8개월이라는 시간은 좀 너무 지금 우리나라 전반에 펼쳐진 이렇게 인식에 비하면 너무 작지 않나 싶어요. 좀 너무 솜방망이 쳐버린 것 같고. 근데 무슨 의도로 그런 말을 이렇게 자꾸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공직에 있었던 분이니까 말조심을 좀 하셔야 되지 않나.
정말 그런 분들의 발언은 정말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그 파급력도 크고 여러 가지로 그 영향력이 지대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진실도 아닌 거짓으로 그렇게 책임지지 못할 말은 앞으로도 해서도 안 되고 앞으로도 뭐 그런 일이 없었으면.
그래서 잘못했으니까 그렇게 판결을 받았겠고 그렇게 하지만 또 그 속에서 보면 그럴 수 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 있었을까.
그동안 그 조현오 경찰청장에 대해서 많은 또 논란거리가 있었잖아요. 아마 그거에 대한 뭐 합당한 벌을 받지 않았나. 저희 그냥 국민의 입장에서는 좀 그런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 한 번 더 생각해서 얘기했었으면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.
오늘 화이트데이라고 그래서 여자친구랑 케이크도 만들고 같이 연극 보려고 <laughs> 아무 준비한 건 없고요. 네. 그냥 서로 합의하에 발렌타인데이도 아무것도 안 해서.
제가 안 해줘가지고 괜찮아요. <laughs> 둘 다 서로 안 하기로 해서.
아니, 아직이요. <laughs> 주겠죠? <laughs> 저는 그 명품 이런 거 바라는 거 전혀 없는데 그렇게 바라는 사람들 보면 아직 이제 세상 물정 모르는 것 같고.
딱히 기념일 날에 엄청 뭘 하기보다 그냥 만날 때마다 그렇게 의미를 두는 것 같아요.
그냥 아, 화이트데이구나. 아, 그렇구나. 커플들의 계절이 왔구나. <laughs> 그런 느낌?
좀 노이즈 마케팅 같은 생각이 많이 들고요. 그냥 돈 낭비 같다는 <laughs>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자기는 초콜릿 얼마짜리 주고 명품을 바라는 그런 여자들?
조금 더 기분이 좋긴 하죠. 이제 기념일도 있고 서로 선물도 주고 받으니까.
얼마 전에 헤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돈 안 쓰고 좋은데 뭐 돈 쓸 필요 없고 사줄 사람이 없으니까 진열해놓은 거 봐도 그냥 지나갈 수 있어서 마음 편하게.